바나바는 성경에 유일하게 착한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으며 주께서 날마다 이 바나바를 통해 주께 많은 사람들이 더하여지는 플러스 인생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모든 사람마다 선호하는 전자제품 브랜드가 있으실 겁니다. 어떤 분은 S사에서 나오는 제품을 좋아해서 가정에 S사에서 나오는 제품만 구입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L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을 또 선호해서 구입을 하기도 하는데요. 어떤 브랜드도 완벽하지를 못합니다. 사용하다 보면 그 브랜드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도 있고 또 사용하다 보면 단점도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전자제품을 만드는 사람들이 각 브랜드의 장점만 다 뽑아서 하나의 제품을 내어놓으려고 연구하고 또 그 제품을 개발해서 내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인물을 닮아가는 것도 저는 이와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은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을 채우면서 신앙의 경주를 달려가게 되어지는데 성경에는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등장하는 인물들의 장점만 뽑아서 저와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만 있다면 신앙생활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자, 여러분 오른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가슴에 대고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한 번 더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어떤 사람이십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를 스스로가 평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글에 다음과 같은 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예수님과 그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그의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사람은 적다. 주님의 위로를 원하는 사람은 많지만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려는 사람은 적다.
주님과 함께 잔치에 참여하고자 하는 사람은 많지만 그와 함께 금식에 참여하려는 사람은 매우 적다. 주님의 기적을 보고 경탄하는 사람은 많지만 그와 함께 십자가의 수치를 감당하고자 하는 사람은 적다. 많은 사람이 주님을 사랑한다. 그러나 자기에게 어려움이 닥치지 않을 때에만 주님을 사랑한다. 많은 사람이 주님을 찬양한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위로와 복을 받을 때에만 찬양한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토마스 아켐피스의 글에 저와 여러분이 자유할 수 있을까요? 나는 그렇지 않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모두가 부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고 잘하는 것보다는 못하는 것이 훨씬 더 많고 칭찬받을 일보다는 책망받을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해 주셔서 여기까지 달려오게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한다라면 저와 여러분의 남은 여생 삶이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으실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서는 성경의 인물들 중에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은 자들의 장점을 잘 파악하고 그 장점을 우리의 삶 가운데로 가지고 오셔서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빌레몬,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인물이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빌레몬은 예수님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칭찬한 빌레몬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성도들에 대한 사랑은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나중 이후에 보시면 빌레몬은 고향인 골로새로 돌아와서 에바브라와 동역하면서 함께 교회를 세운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우리 옆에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이 우리 옆에 있는 것이 내게는 복이에요. 그런 사람 만나는 것이 복입니다. 복. 믿음 좋은 사람이 내 옆에 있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 일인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우리 교회에서 최고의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지척 하시면서 하면 더 좋겠지요. 믿음이 최고입니다. 네, 당신의 믿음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 좋은 사람이 내 옆에 앉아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복이고, 그래서 저는 복 있는 목회자 아니겠습니까? 아멘 소리가 적은 거는 여러분이 믿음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저는 복 있는 목회자입니다. 왜? 그 이유는 무엇이냐? 믿음 좋은 성도님들과 함께 사역을 하니까 복 있는 목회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많은 교회는 돌아보지는 않았지만 저도 눈이 뜨여져 있기 때문에 믿음 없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머리 아파요. 믿음 없는 분들이 제 옆에 있으면요, 진짜 사역이 안 됩니다. 믿음 없는 분들의 특징은 설명 안 드려도 아시죠? 뭘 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 말지요. 부정적인 사람들. 믿음 없는 분들입니다. 네. 그런데 믿음 좋은 분들이 옆에 있어 보세요. 말하지 않아도 든든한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든든한지. 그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믿음 좋은 분이 되셔서 내 옆에 앉아있는 분들이 말씀하시지 않아도 든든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다가 주님 부르시면 어디 가면 돼요? 오늘 낮에 말씀드렸잖아요. 어디요? 천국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잡고 천국 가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런 사람이 바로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사랑하면 성도들 사랑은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성도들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손가락질하는 사람은요, 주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를 붙여주셔도 어떤 성도도 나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미워하고 그런 성도도 사랑으로 다 품을 수 있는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빌레몬이었습니다. 사랑과 믿음이 좋은 자들이 나의 주변에 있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오늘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이러한 역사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끼리 함께 만나서 교제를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이러한 사람이 빌레몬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빌레몬은 평안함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은 사랑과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빌레몬의 존재 그 자체가 평안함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7절 말씀을 보십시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새 번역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성도들이 그대로 말미암아 생기를 얻었습니다. 얼마나 복된 사람입니까? 존재 자체만으로, 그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있는 것 존재 그 자체만으로 성도들이 생기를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니까 이런 일들은 자동적으로 따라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빌레몬은 해피 메이커였습니다. 해피 메이커. 행복을 만드는 사람, 평화를 만드는 사람. 저와 여러분이 해피 메이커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트러블 메이커가 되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이 들어가기만 하면 문제가 일어나는 트러블 메이커, 그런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어떤 공동체에 들어가더라도 행복을 만들어내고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 바로 빌레몬과 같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빌레몬은 기쁨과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7절 끝부분을 보시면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교회는 위로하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교회는 위로하는 곳이다. 다시 한번요. 교회는 위로하는 곳이다. 무엇으로 위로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하고 또 함께 붙여주신 성도들의 사랑으로 위로를 해야 됩니다. 한 주간 동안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는지 그 본인만 알고 있습니다. 기쁘고 행복한 일도 있으셨겠지만은 때로는 남에게 이야기하지 못할, 말 못할 힘들고 어려운 일도 왜 없었겠습니까? 그럴 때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 들으면서 위로를 받아요. 그리고 빌레몬과 같은 사람이 내 옆에 있을 때에 그 존재 자체만으로, 그분이 내 옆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는 사람, 바로 빌레몬과 같은 사람입니다. 나의 사랑과 믿음 때문에 오늘 또 이 거룩한 주일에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 그리고 한 주간도 힘들어서 지쳐서 정말 쓰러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사람들, 고난과 핍박과 환난으로 힘들어하는 자들이 교회 성전의 뜰을 밟았을 때에 빌레몬과 같은 그 사람을 통해서 기쁨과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어질 때에 그 빌레몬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위로는요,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내 옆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여러분. 내 옆에 있는 분이 그런 분이 되고 계시죠? 그냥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그러니까 항상 같이 앉게 되는 거예요. 같이 옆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된다니. 어떤 말씀을 하시지 않아도 돼요. 구구절절 이야기하시지 않아도 돼요. 그분의 존재 자체만으로 아무 말씀 하시지 않아도 그냥 내 옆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된다 말이죠. 그런 분이 여러분 모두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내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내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 가지 마세요. 예, 절대로 가면 안 됩니다.
절대로 떠나시면 안 됩니다. 가도 우리는 천국 가도 같이 가야 됩니다. 네. 절대로 다른 데 가시면 안 됩니다. 왜? 존재 자체만으로도 어떤 말씀 하시지 않아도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는, 그것은요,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그냥 존재 자체만으로도 든든한 거예요. 어떤 말씀 하시지 않아도 가장 기쁨이 되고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 있지요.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그래서 교회에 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은 소망이 없어요. 바라보기만 하면 인상 찡그리고 인상이 별로 안 좋아요. 요즘 또 얼마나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지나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어디든지 뭐 소망이 없어요. 바라보기만 인상만 찡그리고 있고. 그런 와중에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교회는 빌레몬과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존재 자체만으로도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어지죠. 어떤 말씀 하시지 않아도 그런 사람이 빌레몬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인물로 기억되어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4절을 한번 보실까요? 4절에 보면은 4절을 한번 띄워줘 보실래요? 4절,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제일 끝부분에 보면 이렇게 해요. 너를 말함은, 지금 바울이 빌레몬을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너를 말함은, 여기에다가 빌레몬 너를 말함은인데 여기에다가 너를 말함 앞에다가 여러분 이름을 한번 넣어보세요. 자, 조윤호 너를 말함은. 자, 한번 해보세요. 조윤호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름이 조윤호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이름을 넣으셔서 조윤호 너를 말함은. 한번 해보세요. 시작. 바울이 빌레몬에 대하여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어떻게 기억되어지고 있느냐는 거예요. 조윤호 너를 말함은, 지금 빌레몬이 바울에게 어떤 기억이 있느냐? 좋은 기억이 있는 겁니다. 믿음과 사랑이 있고 기쁨과 위로가 되어지고, 이런 사람으로 지금 바울이 빌레몬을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똑같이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에게 내 이름 석자를 이야기할 때에 조윤호 너를 말함은 과연 어떠한 기억으로 기억되어지는 인물이 되고 있을까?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기억될 때에 좋지 않은 기억이 나면 안 됩니다. 아, 그 사람? 에이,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세상에도 그렇잖아요. 몇 동 몇 호, 109동 305호 우리 집입니다. 그 집, 에이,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웃들 다 계시잖아요. 이웃들이 다 예수 믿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도 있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 분명히 여러분 집에는 교회가 붙어 있습니다. 구미영락교회. 그 동호수를 기억하고 그 집을 생각하고 여러분을 생각한다라면 어떠한 기억으로 남을까? 어떤 것이라도 좋지 않는 기억이 나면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보면 실패하신 겁니다. 전도의 문이 막히겠지요. 그 이웃들에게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우리의 이름 석자가 어떻게 기억되어지고 있을까? 오늘부터 시작하셔서 이 빌레몬의 삶을, 장점을 잘 뽑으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로 가지고 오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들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넘쳐나고 어떤 공동체에 들어가시더라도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으로, 그리고 그 빌레몬 존재 자체만으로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인물로 기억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도 저와 여러분을 칭찬해주고 존경할 수 있는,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남은 여생도 빌레몬의 장점을 우리의 삶 가운데 잘 가지고 오셔서 빌레몬처럼 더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도 존경을 받고 인정받으실 수 있는 우리 구미영락교회와 속하여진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소망 없는 세대 가운데 빛을 잃은 세상 향하여 진리의 등대로 세우신 몸된 교회, 복음의 능력 나타내소서. 예수의 흘리신 보혈로 사신 교회, 십자가 사랑만 증거하는 교회, 죽어가는 영혼 살려 일으키고 가난한 자에게 나눔과 섬김을 주의 교회를 새롭게 하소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주의 교회를 부흥시키소서. 열방 중에 이루소서.